오늘은 저와 여러분이 읽으신 말씀을 중심으로 소요리 문답 강해 53번째부터 56번째인데 우리가 먼저 문답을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53번째, 셋째 계명이 무엇입니까? 이 내용은 저희가 읽었으니까요. 54번째 읽겠습니다. 질문 읽습니다. 셋째 계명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답을 읽습니다. 셋째 계명에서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과 칭호와 속성과 법령과 말씀과 사역을 거룩하게 그리고 존경심을 가지고 사용하는 것입니다. 55번째 질문 읽습니다. 셋째 계명이 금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셋째 계명에서 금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알게 하시는 데 쓰시는 것은 어떤 것이라도 그것을 모독하거나 남용하는 일입니다. 56번째 질문 읽습니다. 셋째 계명에서 첨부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답을 읽습니다. 셋째 계명에 첨부된 이유는 이 계명을 어기는 자들이 어떻게 해서든지 사람들에게서 벌을 피한다 하더라도 주 우리 하나님은 그들이 그의 의로운 심판을 피하도록 버려두시지 않으리라는 것입니다. 아멘. 십계명 첫 번째부터 네 번째가 믿음에 관련된 것이고 다섯 번째에서 10번째가 사랑과 관련된 행함의 문제인데 이 부분에 있어서 세 번째 영역을 다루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 번째 계명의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거예요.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이 말을 어떻게 다른 말로 쉬운 말로 바꿀 수 있을까요? 망령되게 부른다, 잘못 부르지 말아라, 잘못 사용하지 말아라, 오용하지 말아라, 뭐 이런 표현으로 적용하시면 될 거예요. 내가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이름을 잘못 사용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것은 어떤 것일까? 하나님의 이름을 오용하는 것은 어떤 것일까? 바르게 사용하지 못하는 부분들은 어떤 부분일까를 염두에 두시고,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는 사람의 자세는 하나님의 이름을 바르게 사용하며 살아간다는 것이죠. 이것이 오늘 세 번째 계명의 핵심인데요. 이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 내용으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세 번째 계명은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시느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이게 뭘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중요하다. 정말 하나님의 이름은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이름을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성경 역사에 보면 중요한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그죠? 야곱의 이름을 뭘로 바꿔주셨어요? 이스라엘로. 그죠? 아브라함의 이름을 아브라함으로, 사라의 이름을 사라로, 그리고 사울의 이름을 바울로, 시몬의 이름을 베드로로, 왜냐하면 그 이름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먼저 이 계명을 언급할 때마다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두 번째로 기억할 것은 뭐냐 하면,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않는 방법 중에 하나 기억할 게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해요. 하나님의 이름이 우리에게 있다. 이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너희가 전에는 외인이었으나 이제는 권속이요, 이제는 성도다라고 우리의 이름을 바꿔주셨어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예수 믿기 전에는 구원 없는 사람이었으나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이 되었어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제 이름이 바뀌었어요. 저와 여러분의 신분이 바뀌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에게는 이제 하나님의 이름이 있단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않으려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는 이것을 설명할 때 우리의 가슴판에 명찰이 있는 거예요. 명찰이. 하나님의 이름이 담긴 명찰이 있는 거예요. 예전에는 그냥 내 이름만 불렸지만 이제 저와 여러분은 우리의 명찰에, 우리의 이마에 하나님의 이름이 인쳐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하지 않으려면 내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구원받으면 하나님의 눈에 콩깍지가 씌워지세요. 이제 구원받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선한 삶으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보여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지 않게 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전도지가 되세요. 착하고 좋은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이 우리들 보고, 아, 저들이 섬기는 하나님 참 좋은 분 같아 라고 하는 마음 줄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